네, 이곳은 수완나품 공항 인근에 위치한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입니다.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은 지은 지 얼마 안 된 신규 호텔이고요. 공항 인근 호텔로서는 매우 깨끗하고 시설이 좋습니다. 자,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이라고 말하면 택시 운전사는 모릅니다. 예, 이 호텔이 지은 지 오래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 카날리스 호텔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쉽게 찾아가는 방법은 여기 지역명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 지역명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라끄라방 소이 십삼이라고 하십시오. 라끄라방 소이 십삼. 라끄라방 소이 십삼 하면 택시 운전사들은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라이크 라끄라방 소이 십삼, 롱렘 카날리스 이렇게 말하면 정확합니다. 라끄라방 소이 십삼, 롱렘 카날리스 이렇게 말하면 정확합니다. 네, 수완나품 공항 택시 운전사에게 빠이 갑시다, 라끄라방 소이 십삼 이렇게만 말하면 쉽게 올 수 있습니다. 자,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은 라끄라방 소이 십삼에 위치하고요. 여기는 입구입니다. 자, 안쪽에 건물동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공항 호텔로서는 시설이 좋고요. 규모가 매우 큽니다. 자, 주차장은 앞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앞쪽은 로비입니다. 네, 로비고요. 자, 안쪽에도 건물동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공항 호텔로는 규모가 큽니다. 자, 외관만 봐도 상당히 현대적이죠. 네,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과거 수완나품 공항 인근 호텔로서는 더 코티지 수완나품이 있었고요. 통타가 있었는데, 자, 이들 코티지 수완나품이나 통타 호텔과는, 통타 리조트와는 비교가 안 되는 규모이고요. 시설입니다. 자, 최근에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을 이용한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칭찬하죠. 룸이 너무 좋았다. 그리고 서비스가 좋았다. 시설이 좋다. 이렇게 칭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 안쪽 건물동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 건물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상당히 규모가 있죠.
자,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 수완나품 공항 인근 호텔로서 규모가 크고 시설이 좋고 룸이 좋습니다. 최근에 여행객들에게 칭찬받고 있는 호텔입니다. 자, 저는 이제 카날리스 수완나품 공항 호텔 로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쉽게 오는 방법은 라끄라방 소이 십삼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빠이 갑시다. 라끄라방 소이 십삼 이렇게 말씀하시면 택시 운전사들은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래서 라끄라방 소이 십삼, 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자, 카날리스 호텔 앞에 로비의 모습입니다. 자, 주차장은 안쪽에도 있고요. 자, 이 앞쪽에도 주차할 곳이 있습니다. 현재 앞은 공사 중입니다. 자, 이제 로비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여기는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 로비입니다. 자, 앞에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로비의 모습입니다. 자, 안쪽에는 화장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왼쪽에는 여자 화장실, 남쪽에는 남자 화장실. 자, 이렇게 해서 라끄라방 소이 십삼 카날리스 에어포트 호텔 로비의 모습을 촬영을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